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있는 타이코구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우선 타이코가 지금 약간 신호를 보여주고 있는게 있어서 그거좀 추가 체크하면서 흐름 한번 볼게요 우선 타이코 계속 중요한 자리 제가 계속 요 자리 진짜 위에서부터 설명드리고 있어요 왜 지금 박스 형태 움직임 이거든요 박스 형태 움직임은 요 이거 꼭 기억하세요 하단 라인에서 자리를 잡으면 상단까지 가고요. 상단 고점 돌파를 박스권을 못해주면 하단까지 떨어지는 건 국룰입니다. 그냥 룰이에요. 룰. 그러기 때문에 여기서 실패한 순간 여기까지 떨어지는 건 정해진 수순이고 여기까지 지금 다운 상황에서 이제부터 뭘 해주겠어요. 자리를 잡아서 다시 이렇게 똑같이 위로 보낼래. 너 진짜 여기 깨부수고 내려가서 완전히 하락파동으로 꺾여버릴래 기로에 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살리냐 못살리냐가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여기를 물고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강하게 꼬리로 말면서 지금 양봉으로 말아줬거든요 이때 당시에. 그래서 우선 아직 깨진 게 아니고 여기 자리에서 한번 턴 움직임까지는 좀 나왔다라고 보여요. 이 자리에서 살짝 털어낸 거죠 이게. 그러고 나서 왔다 갔다 움직이고 있는 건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꼭 확인을 해줘야 되는 두 가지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그 들어가기 전에 지금 살짝 변곡 신호는 보여주고 있거든요. 어떤 게 변곡 신호냐면, 봉 사이즈가 이렇게 쫙 길어졌다가 지금 최근에 어때요? 엄청 작아지고 있죠? 이게 보통 변곡을 앞두고 봉 사이즈가 좀 작아져요, 이게. 그래서 봉 사이즈가 작다라는 건이도지형 캔들이나 뭐 이렇게 몸통 사이즈가 작은 건 매수세랑 매도세가 이렇게 하루 왼종인 24시간 동안 치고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가격 변화가 많지 않다는 건 양쪽의 힘이 비슷비슷하다는 라 거거든요 근데 여태까지는 매도세가 완전히 우위를 점하고 있었는데 이게 지금 비슷비슷해졌다는 라것 자체가 매수세가 많이 올라왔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변곡을 좀 앞두고 있는 1차적인 전조신호는 나왔는데 그래도 끝까지 확인해 주셔야 되는 두 가지가 있다 그게 뭐다? 우선 지금 이 박스권 안에서 지금 행보 자리를 완성을 시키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요 안에서 하락 파동을 지금 타고 있잖아요. 요거는 무조건 벗어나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왔다 갔다 아니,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움직이거든요. 요건 무조건 벗어나야 된다. 그래서 진또배기 신호는 이걸 우선 돌파를 하면서 이 매도세 땅에서 벗어나야 나옵니다. 그래서 요 신호가 무조건 나와 주나 먼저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돌파가 나오면서 뭐 이렇게 이중 바닥 돌파형 신호 아니면 뭐 삼중 바닥형 돌파형 패턴. 이게 저점을 잡는 패턴이거든요. 원래는 똑같아요. 와리가리 와리가리 치면서 매수 매도 간에 힘겨루기 하다가 돌파가 나왔을 때 이 매수세가 이겼다라고 보는 거라 요각 돌파해주면서 요거까지 완성, 패턴에 같이 완성시켜주면 그때는 이, 강력한 진입 타이밍이죠 기회가 오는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때부터 타이밍 공략하시는 거고 물려 계신 분들이 있다라고 해도 이 정도에서 평단가 관련 평단가가 많이 낮아지기 때문에 올라올 때 수익으로 빠져나올 수 있는 자리가 완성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올라가게 되면 이제 어디까지 가겠어요? 당연히 박스권은 하단에서 자리 잡으면 어디까지 간다고요? 상단까지 간다고요? 그 자리가 조 라인이 얼마인가요? 지금 3,700원 정도 되죠. 3,700원 정도를까지를 다음 목표 효과로 잡고 익절 타이밍을 좀 잡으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여기서 만약에 이 지금 꼬리값 있죠 이 꼬리값 밑으로 밀리는 건 굉장히 위험해요 왜냐면 밀리게 되면 이 박스권으로 크게 모아놨었던 힘이 그대로 꺾여버리기 때문에 이 정도 파동이 꺾였을 때 반토막이 날 가능성이 높아지거든요 깨지면 800원 정도 자리까지 떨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무조건 살려야 된다 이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은 충분히 이해되셨을 것 같으니까 요걸 좀 당분간 기억하시면서 보고 계시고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것 토대로 해가지고 뭐 여기서 타점이 곧 나올 수도 있고요 뭐 아니면 혹시 이탈가가 나오게 된다라고 하든지뭐 아니면 목표 구간에 도달하는 순간들이 오게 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에서 내 네, 공유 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같이 정보 교류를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이 영상 설명도 제가 충분히 드리기는 하는데 이걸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뭐 지금까지 얘기하면 뭐 어떻게든 해드리죠. 근데 다음 얘기나 다음 변수를 지금 뭐 모조리 다 섭렵해서 말씀드리는 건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의 얘기가 될수 있어서 이런 거 보완을 좀 해주려고 실시간 운영하고 있는 게이 나와 있는 알림방입니다. 그래서 같이 들어오셔서 영상 병행을 좀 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초 광고입니다. 네이버에 해법 투자를 검색을 하시고 더 많은 노하우와 팁들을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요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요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치월장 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 실, 이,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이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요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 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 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거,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이렇게 진행이 되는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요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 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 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 요 속에 들어와서 유, 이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영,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따어서잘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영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요것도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한 조정, 시장 조정으로 인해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주말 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이런 아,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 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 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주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앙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은 이해를 하고 있어야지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아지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주 줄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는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장 브리핑 매일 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오. 이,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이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으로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mc 라든가 뭐 cpi 라든가 ppi 라든가 뭐 pc 가격 지수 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 여러분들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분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 고 "라고 하는 거니까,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 주시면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